자, 이게 저기 오전에 한 것 중에 잘 된 것만 몇 개 뽑았습니다. 이거 저기 승훈 씨 여기다 걸었지?
네? 네.
여, 어, 그래요. 잠깐만요. Animate sketch. 음, 여기다가 해서 이걸로 몇에서 몇으로 줬어요?
이거 두고 밑에 거 이십 개.
이거 last value 이십?
네.
음, 예, 거의 뭐 저기 퍼펙트하게 구현을 했습니다. 네. 물론 뭐 그 티오십 단면하고는 맞진 않겠지만 뭐 앞으로 업무하실 때 응용하시면 되겠죠? 예, 되게 잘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자, 그리고 추가로 만든 게 하나 있는데 이게 car door도 한번 만들어 보고 했더니 만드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자동차 도어가 맥시멈이 한 육십 도 정도가 평균적인데 이게 이제 roof고 이게 앞, 앞유리고 이게 본넷이겠죠? 이게 이제 그 아주 고급차 사양에는 자동으로 열리는 거 있을 이, 그런 옵션들이 있다고는 하는데, 아, 뭐 저는 아직 못 타봐서 모르겠고, 이렇게 실린더가 있겠죠. 이제 이 스트로크를 구하려고 만든 건데 이것도 Animate Sketch를 이용하면 영에서 육십 도겠죠?
육십 도에서 영.
아, 아, 좀 거꾸로구나. 예, 육십 도에서 제로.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라인 길이를 구하면 실린더 스트로크가 나오겠죠? 이것도. 뭐 도어도 사실 이런 식으로 합니다. 굴삭기도 이런 식으로 하고. 음. 뭐 한번 구현해 보라고 했더니 딱 뚜닥뚜닥 하길래 <laughs> 멋져서 한번 또 보여드렸습니다. 네. 자, 그리고 몇 분 더 하신 분들이 있어요. 종혁 씨 것도 있는데, 종혁 씨 거는 거의 뭐 저기 이거 거의 뭐 거의 대고 그린 거죠?
네?
거의 똑같이 생긴 것 같아서.
아, 네, 쓰리디 그거 그린 것 같은데.
그쵸? 거의 다 대고 그린 거지.
네, 네.
여기 어디, 어, 여기다, 여기다 주면 됩니까?
네, 거기다가
앵글. 어, 뭐냐, 육십에서 영 도까지 했나요? 뭐 몇 도로 했어?
육십에서 영도로.
응?
네, 육십에서 영도로만.
음, 한번 해볼까? 이게, 아, 이게, 이게, 이게 타이어구나. <laughs> 뭐 사각박스가 왜 올라가나? <laughs> 이게, 타이어가 이렇게, 이렇게 딱 저 닭목처럼 이렇게 중심이 딱 유지가 되던가? 원래 이게 닭목이 이래요. 예, 올리든, 올리든 내리든 간에 계속, 그러니까 좌우로 흔들든 간에 유지를 하려고 그래요. <laughs> 원래 이렇게 되나?
네, 아무튼 잘했습니다. 이게 만들기 쉽지 않을 텐데. 예. 또 한 분이,
여기서 스트로크 길이를 재시는 거예요?
음, 어디 한번 볼까요?
스트로크 길이 구하는
음, 영 도. 이렇게 했을 때, 잠깐만요. 지금 막판에 왔을 때가 어느 게 줄어드냐? 아, 요것만 줄어드는구나. 네, 이것만 줄어드네요. 이게 회전 안 시키고 이렇게 이거, 이거 루프 안 하면 돼요. 딱 멈추죠. 요때 한번 재보면 되죠. 아, 이런. 그럼 차라리 뭐 여기서 영 도로 하면 되죠, 뭐. 영 도.
어, 그러면은 애니메이터 그걸로 쓸 필요가 없지 않나요?
<laughs> 근데 또 이, 이거를 안 만들면 저기 뭐냐, 못 구하잖아요. 그죠? 이, 이렇게 스케치를 안 만들면 의미, 의미가 있나요? 못 만들, 그러니까 제일 끝이랑 양 끝에 그건 만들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양 끝에 그거를 그냥 만들 수 있나요?
방금처럼 각도 바꾸면 길이 만들 수 있잖아요.
뭐 그렇긴 하죠. 근데 이제 Animate Sketch는 좀 시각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겠죠. 근데 이제 음,
애니메이터 스케치도 어떻게 보면 모르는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거 아닐까요? 그렇게 하- 지금처럼 그냥 각도로 해서 길이 구할 수 있으면.
음, 음, 그러려면 일단 뭐 저기 그 이 kinematic이 돼야 되잖아. 사실 그게 양 끝에 것만 그리면 이게 잘 움직이는지 볼 수 있나요?
근데 이거를 꼭 이렇게 스케치로 해서 보여줘야 되는 거죠?
어, 아니 뭐 현업에서는 이렇게 많이 해요.
근데 아, 그러면
음, 이렇게 많이 하니까 내가 보여준 거지.
에세이 단계에서는 뭐 그냥 축 같은 거를 고정해놓고 움직일 수도 있는 그건데 그냥 그냥 플레이 뭐 돌려가지고 그냥 보여주는 거에 의미가 얼마나 있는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음, 음, 그랬구나. 어. 음, 뭐 나중에 업을 해보세요 한번. 예, 현업에 쓰실 일이 있을 겁니다. 저는 써먹었기 때문에. 예. 뭐 저기 본넷.
어디 설계하셨어요?
음. 아까 그래서 내가 본넷 갖고 했잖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본넷 제일 끝이랑 제일 아래로 간 거는 그냥 단면으로 그릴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그, 그 중간에 정말 그 끝하고 그게 양 끝에 가 있는 게 잘 움직여서 그, 그, 그 위치로 갈 수 있는지 알 수 있나요? 이렇게 안 하면.
아, 그, 그거를 일단 이렇게 초기 아예 그냥 스케치 단계에서 먼저 알고 난 다음에
네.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쓰리디를 하는 거죠.
이렇게 그냥 정해, 그냥 틀만 정해놓고 시작하기 위해서 이거를 하는 건가요, 그러면?
음. 거의 그게 맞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저기 본넷이나 트렁크나 도어 이런 거는 쓰리디, 쓰리디 그리기, 그리기 전에 제일 처음 하는 게 이거부터예요. 뭐 저기 오픈각은 얼마고 이런 거부터. 그때 이제 힌지축은 어디고 뭐 힌지축은 어디고 이제 그 어, 이거 스트로크는 얼마고 이런 거부터 처음 나온 다음에 그 다음부터 모델링을 하는 거예요. 모델링 한 다음에 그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반대예요, 반대. 다 스펙부터 정하고 모델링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주호 씨 말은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저기 이렇게 kinematic을 안 구현하면 이게 양 끝에 그 위치로 정말 그 모습대로 가는 건지는 좀 애매해요.
네. 어, 그래요.
음. 괜히 이 function을 만들어 놓은 건 아닙니다. 예. 예, 카티아는 아주 오묘합니다. 예.
근데 아까 제가 여쭤볼 때도 저거를 했었을 때 따로 실린더 스트로크를 그걸 저걸로 구할 수 있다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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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대, 정적으로 이쪽 끝에 거, 이쪽 끝에 거 그리면은 그것만 가지고 스트로크가 맞다고 확신을 할 수가 있을까요? 딱 이쪽 끝에 그림, 저쪽 끝에 그림만 있으면.
아 그러니까 이제 저걸 했을 때 스트로크를 어떻게 구하는지가 저희는 좀 궁금한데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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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움직일 때 딱 잴 수는 없더라고요.
네.
이제 끝으로 고정해놓고 이제 재보, 재보는 거죠, 또. 움직이는 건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보는 거고. 음.
아, 서로 잘 움직이는지도 보고, 그냥 겸사겸사 스트로크도 보고, 뭐 그냥 그런 기능일까요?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예, 일단은 뭐 하나, 하나 더 볼까요? 한 분이 더 계셔서 민기 씨, 그쵸? 민기 씨가 또, 또 깜짝같이 이렇게 만들었더라고요, 이게. 어, 이게, 이게 뭐지? 잠깐만, 이게, 이게 바뀐가요?
아마 동체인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그냥 동, 동생.
뭐? 동체?
네.
어, 여기다 준 거죠? 어디 한번 해봅시다. 예, 민기 씨는 어떻게 만들었을까?
오,
음, 이것도 잘 만들었네요. 예. 근데 잠깐만, 뭐가 늘어나고 있는 건가요?
이게 잘 안 보여요. 늘어나긴 하는 것 같은데.
늘어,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긴 하네요.
아, 잘 모르겠습니다.
많이 티가 안 나긴
<laughs> 예, 늘어, 아, 이게 위치가 바뀌네.
예.
예, 늘어나긴 늘어나네요. 예, 짧아서 그렇지, 이게 그 거리가. 알겠습니다. 네, 고생들 했어요. 이거 저기, 그, 많이, 우리들이 많이 써먹었던 거를 좀 가르쳐 주려고, 물론 상진 씨의 요청에 의해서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전번에 랜딩 기어를 어떻게 구하냐고 물어봤잖아.
네.
예, 그래서 제가 가르쳐, 가르쳐 준 건데, 이게 뭐, 어, 언제 써먹냐고 자꾸 이렇게 따지시면 괴롭습니다. 아주. 예. 실제 많이 써먹는데. <laughs> 뭐라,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의 궁금증은 아는데 정말 많이 써먹어요. 예. 예. 그래요. 이건 제가 참 책 진도 나가려다가 일단 접고, 어, 잠깐만, 이거는 중.